여러분 안녕! 오늘은 드디어 드뎌 겨울 아이템 haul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룩북을 그렇게 자주 찍진 않는데 이번 겨울 옷들은 꼭 담아보고 싶어서 모으는데 조금 시간이 걸렸어요. 이번 haul은 제가 구매한 제품도 있고 브랜드 측에서 보내주신 제품들도 있어요. 근데 노출 의무는 없고 제가 마음에 드는 제품들만 골라서 가져왔고요. 제가 또 마침 이틀 뒤에 도쿄를 가거든요. 그래서 도쿄 가서 입을 착장도 맞출 겸 앞으로 잘 입을 것 같은 것들 위주로 가지고 왔어요. 대부분 제가 가져온 게 되게 편안한데 예쁘고 저만의 감성이 느껴지는 느낌으로 코디도 해봤고요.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퍼를 소개할게요. 이 퍼는 세릭 제품이고 아직 택도 안 된 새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제가 한남동에 세릭 플래그십 스토어가 새로 오픈을 해서 그때 가서도 착용을 해봤고 너무너무 이쁘다고 생각을 했던 제품이에요. 퍼 중에서도 털이 약간 되게 엄청 그 모가 얇다고 해야 되나? 강아지 털 같은 그런 느낌의 퍼인데요. 색깔도 되게 오묘하게 아이보리랑 그레이가 살짝 섞인 조합이거든요. 되게 어디에나 매치해도 무난하고 좀 스타일리시하게 매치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안에가 이렇게 기모 안감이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엄청 엄청 따뜻해서 놀랬고, 그래서 뭔가 안에 얇게 입고 이거 하나만 입어도 겨울 내내 뭔가 따뜻하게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세릭 퍼에다가 이 빨간 색깔 팬츠를 매치를 해줬어요. 이거는 폴리스엠이라는 브랜드고 되게 빈티지한 레드 컬러예요. 일단 스트라이프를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얇은데 원단이 약간 플리스 원단이에요. 보들보들한 원단이거든요. 그래서 겨울에 입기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일단 색감이라든지 스트라이프 자체가 안 튀진 않잖아요. 그래서 되게 포인트가 되면서도 진짜 편안한데 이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여기 밑단에 보면은 스트링도 들어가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조이면 조거 팬츠로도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진짜 올 겨울에 너무너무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바지예요. 그리고 이제 같이 매치한 비니, 이것도 폴리스엠 제품인데요. 레드 컬러인데 이것도 되게 채도가 낮은 레드 컬러예요. 이 핫픽스 디테일도 너무 귀엽고 약간 골무 비니 느낌이 나지만 또 컬러라든지 디자인 자체가 되게 cute한 스타일이라 꾸미고 착용하면은 되게 귀여운 비니인 것 같아요. 원단은 약간 앙고라 원단 같은 따뜻한 원단인 것 같아요. 같이 매치한 가방.
요것도 폴리스엠 제품인데요. 이 가방도 제가 보자마자 너무너무 이뻐서 고른 제품인데요. 여기에 이렇게 뭐라 이거? 스댕? 스댕 땡땡이처럼 이렇게 디테일이 들어가져 있어요. 그리고 일단 제가 겨울에는 짐도 많고 빅 백을 선호하는 편인데 수납 공간도 되게 넉넉하고 그리고 되게 후들후들한 부드러운 가죽 가방이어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할 아이템은 바로 이 아우터인데요. 내돈내산한 아이템인데요. 이거는 샬롯 시몬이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영국 베이스의 브랜드거든요. 근데 여기를 제가 옛날에 진짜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내관 내맘? 그 처음으로 시도했던 컨텐츠가 있는데 거기에서도 소개했던 브랜드거든요. 아, 나도 하나 살걸, 나도 하나 살걸 하다가 올해는 나도 하나쯤 가져도 되지 않을까 그런 마음에 get한 제품입니다. 오자마자 마음에 들어서 인스타에 이미 올렸었는데 이 퍼 자체가 빈티지한 느낌이 강해서 안에 상하의는 다 빈티지 제품으로 매치를 했거든요. 그 hot pink 후드 집업도 무늬가 되게 많았는데 저거는 갭 제품이고 빈티지로 구매한 제품입니다. 뭔가 조금 Y2K스러우면서도 그 코디 중에 가장 마음에 들고 뭔가 가장 제 스타일인 코디예요. 이것도 유행 안 타는 디자인이라 매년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그 다음은 브라운 퍼예요. 브라운 퍼. 이 제품은 투머치텍스라는 한국 브랜드 제품이고 이런 브라운 컬러 있잖아요. 약간 약간 올드한 느낌 나는 엄마 퍼 같은 요런 컬러의 퍼는 잘 안 나오거든요, 요즘에. 왜냐면 조금 더 힙하고 영한 느낌의 퍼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딱 입었을 때 기장감도 일단 크롭이 아니고 딱 허벅지 살짝 중간 위 정도까지 오는 길이라 그런지 좀 더 부유한 느낌이 나는 그런 퍼거든요. 근데 뭔가 이거 되게 뉴욕의 겨울이 생각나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 잠옷이랑 매치를 했거든요. 겨울에 눈이 오는데 급하게 잠깐 집 앞에 나가야 될 때 내가 입었던 잠옷에다가 어그 딱 신고 이 퍼 딱 이렇게 걸치고 아! 이러면서 딱 나가는 그런 장면이 딱 머릿속에 떠올랐어요. 그래서 이 퍼는 베리씨랑 콜라보한 홀리데이 파자마랑 코디를 했고요. 진짜 부드러워요. 진짜 약간 이건 고양이 털 같아. 엄청 촘촘하고 부드러운 털이거든요. 그래서 입었을 때도 되게 따뜻하고 이렇게 만졌을 때도 되게 보들보들한 그런 제품입니다. 그 다음은 이제 플리스 후드 집업을 제가 가져왔는데요. 이 플리스 후드 집업은 텐저 제품이고요. 그 스토리에도 저번에 올렸었는데 매년 겨울마다 꼭 입는 제품이고 매년 겨울에 가장 많이 입는 옷이 뭐예요? 하면 텐저 플리스 셋업입니다. 컬러는 블랙, 아이보리, 레드, 핑크 요렇게 나왔을 거예요, 아마. 근데 이번에 제가 레드를 가지고 왔는데 이 레드 컬러가 이번에 좀 홀리데이 시즌에 맞춰서 조금 스페셜한 컬러로 나왔거든요. 이거는 빈티지한 레드가 아니고 진짜 우리 홀리데이 크리스마스 떠올릴 때 생각나는 빨간 레드 컬러예요. 촌스럽지 않아요. 전혀 촌스럽지 않고 포인트 주기에 딱 좋은 그런 컬러거든요. 일단 너무너무 편안하고 옷이 무거운 거를 그렇게 선호하진 않거든요. 진짜 가벼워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셋업으로도 입으면 좋지만 좀 하나하나 팬츠랑 후리스 집업이랑 각각 다른 아이템들이랑 매치해도 너무너무 이뻐서 일부러 이렇게 매치를 해봤거든요. 저는 제가 입어본 플리스 중에 진짜 텐적게 제일 따뜻하고 이거 입고 패딩 입고 나가면 그냥 온몸에 땀나요. 그리고 입고 있으면 점점 더 더워지는 진짜 보온 효과가 장난이 아니야. 컬러 원하시는 걸로 한 개라도 꼭 구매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꾸미는 날보다 사실 안 꾸미는 날이 훨씬 많잖아요. 물론 꾸밀 때 입어도 너무 이쁘지만 그냥 안 꾸미는 날 이것만 입어요. 뭐 장을 보든 아니면 남편이랑 뭐 영화를 보러 가든 그런 날 그냥 진짜 손에 집히는 게 얘예요, 얘. 그래서 여러분 꼭 구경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레드 플리스랑 같이 코디한 팬츠는 파이오니어스라는 브랜드인데 이 신상으로 나온 이 긴 바지를 구매를 해봤는데 원단 자체가 이것도 약간 헤비 줄이 원단이면서도 워싱감이 들어간 그런 원단이에요. 되게 빈티지한 물 빠진 네이비 컬러고 이 팬츠도 제가 지금 계속 잘 입고 있고 꾸밀 때 입어도 되게 좀 힙한 무드가 나게 입을 수 있기도 하고 그리고 편안하게 입을 때도 너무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좀 사이즈가 많이 커요. 많이. 통도 많이 넓고 기장도 많이 길어요. 플랫 슈즈 같은 거랑 매치를 했을 때 예쁜데 너무 긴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끌리는 정도가 아니고 그 신발 안에 바지가 이렇게 말려서 들어가는 정도? 그래서 걷기가 조금 불편한? 저는 여기에 이렇게 클립으로 이렇게 찝고 다니긴 하거든요. 키가 좀 작으시거나 왜소하신 분들한테는 좀 많이 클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바지긴 해요. 디자인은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이 모자랑 같이 코디한 코트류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모자랑 이 코트는 진짜 아직 아무도 모를 것 같은 국내 브랜드인데요. 막 오픈한 신생 브랜드예요. 여기가 알티클 디렉터라는 브랜드거든요. 저한테 처음 출시하는 제품들을 선물로 보내주고 싶다고 해서 이것도 제가 이제 골라가지고 고른 건데 이 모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왜냐면 이런 느낌의 모자를 진짜 진짜 찾고 있었는데 딱 여기 브랜드에서 이런 모자를 출시를 하신 거예요. 너무너무 귀엽고 이것도 일본 여행 갈 때 입을 착장으로 정한 건데 그런 일본하고 되게 잘 어울리지 않나요, 여러분? 이 자켓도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피코트라고 하죠. 이런 빈티지한 무드의 코트가 되게 유행을 많이 했잖아요. 되게 귀여운 게 여기가 구부소매예요. 이 구부소매. 한겨울에 입는 따뜻한 용도의 코트는 아니지만 되게 유니크한 디자인이고 진짜 뭔가 빈티지 샵에서 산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라 너무너무 예쁩니다. 그래서 더 추워지기 전에 코디를 빨리빨리 많이 해서 많이 많이 입고 싶고 이것도 아티클 디렉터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일단 약간 머스타드 컬러? 약간 채도가 낮은 노란색 컬러인데 피코트랑 매치했을 때 너무너무 예뻤고 셋업으로 판매를 하는데 후드 집업도 같이 입었을 때 예쁘더라고요. 이것도 되게 사이즈가 크고 기장이 좀 많이 길긴 해요. 이거는 줄일 수가 없는 게 여기 밑단에 이런 디테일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줄이기가 애매한, 기장을 줄이기가. 대신 키 크신 분들이나 좀 길고 넉넉한 핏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너무 추천하고 싶은 바지고 트레이닝 팬츠지만 멋스럽게 코디하기 좋을 것 같은 아이템이에요. 모자 자국 남았어. 이거는 이제 제가 내돈내산한 트레이닝 팬츠인데요. 이제 애슐리 윌리엄스라는 해외 브랜드 제품이고 제가 이거를 무려 3개월 만에 받았거든요. 제가 핀터레스트를 보다가 너무 코디가 귀여워서 저장해놓은 그 사진이 있는데 그 사진 그대로 입고 싶었어요. 그냥. 그래서 바로 구매했던 제품인데 이제 겨울이 돼서 왔는데 다행히도 이 팬츠 자체가 기모가 들어가져 있어서 겨울에 너무 잘 입을 것 같긴 해요. 가격대가 꽤 세거든요. 40만 원이 넘었어요. 근데 뭔가 받았을 때 이 가격이 맞나 싶은 느낌? 그 정도의 퀄리티는 아닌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제가 그 저장했던 그대로 따라 입고 싶었던 사진 속에 바지 컬러를 생각하고 산 건데 꽤나 채도가 좀 세요. 뭔가 좀 그렇게 이쁜 핑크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좀 받고 딱 열었을 때 이거 맞나 싶긴 했어요. 핏은 예쁘고 이것도 엄청 넉넉한 핏의 조거라 너무나 튀어서 꾸밀 때 입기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사진상으로는 예쁠 것 같은 그런 팬츠입니다. 일본 갈 때 첫날에 공항 룩 겸 첫날 코디를 이걸로 했고요. 엄청 튀잖아요.
좀 마음에 드는 그런 제품입니다. 마지막 코디에서 매치한 이 코트는 디망쉐라는 브랜드 제품이고요. 코트가 되게 귀엽고 빈티지한 느낌이 나게 잘 나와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고요. 겨울에 뭔가 입고 싶어서 이렇게 딱 코디를 해봤는데 뭔가 모자 딱 쓰고 목도리 두르고 이러면 너무너무 귀여울 것 같은 그런 코트입니다. 이 코트랑 매치한 모자, 이 빵모자 디망쉐 제품이고 그 룩북이 되게 너무 이뻤거든요. 근데 그 룩북에서 모델분이 이 빵모자를 쓰고 있는데 <laughs> 너무 잘 어울리고 너무 이쁘신 거예요. 특히 이 코트랑 매치한 그 코디가. 그래서 저도 이 빵모자를 골랐고 가을하고도 어울리고 겨울하고도 어울리는 그런 모자고 이 체크 패턴 자체도 좀 빈티지한 느낌이 들고 이 색 조화가 되게 촌스럽지 않고 너무 예쁘게 잘 뽑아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코디에 너무 잘 어울리게 착용을 했고 포인트로 쓰기 좋을 것 같은 그런 모자입니다. 그리고 같이 매치한 이 팬츠, 이 팬츠도 세릭 제품인데요. 이것도 제가 플래그십 스토어 갔을 때 보자마자 갖고 싶어서 구매한 제품이거든요. 저 이거 지금 진짜 잘 입고 있어요. 이 원단 자체가 이런 퍼라고 해야 되나? 딱 봐도 엄청 따뜻해 보이지 않나요, <laughs> 여러분? 진짜 겨울 바지로 제격인 그런 디자인이거든요. 화이트랑 그레이랑 블랙이 오묘하게 다 이렇게 섞인 그런 컬러라 이것 또한 뭔가 무난하게 어디에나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이것도 엄청 사이즈가 넉넉하고 통도 되게 넓고 또 이제 밑단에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좀 조여가지고 조거 팬츠 느낌처럼 입는 게 더 이쁘더라고요. 겨울 데일리 바지로 하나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는 바지예요. 그리고 마지막 코디에 매치한 가방까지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브랜드도 요즘 되게 인기가 많은 브랜드거든요. 이번 신상 제품들 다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건 되게 원단이 특이해요. 되게 겉으로 보기에는 스웨이드 백 같지만 레더백인 그런 제품인데 요런 머스터드 컬러가 은근히 매치하기가 좋고 좀 포인트가 돼서 제가 고른 아이템이거든요. 이것 또한 빅 백이고 수납 공간이 되게 좋아가지고 아주 잘 메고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제가 도장 찍을 때 그게 묻었거든요. 근데 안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오염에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흰색 줄이 약간 노란빛도 살짝 나거든요. 그래서 이 딱 컬러 매치 잘 어울리지 않나요? 네이비, 브라운, 옐로우. 여러분, 이렇게 저의 겨울 15가지 아이템 소개를 해봤는데요. 어떠셨을까요? 그리고 이번에 소개해드린 것 중에 국내 브랜드도 너무 많아가지고 더 도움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